미국의 대통령이 임명한 중소기업청의 임원이자 부모를 위한 가이드라는 팟캐스트 제작자이기도 한 타메카 몽고메리는 말합니다.
How do we raise self-reliant kids who have initiative, who are resilient, and who can be problem solvers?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자율적이고 주도적으로 행동하며 회복 탄력성을 갖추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키울 수 있을까 고민해 본 적이 있나요? 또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안전지대에서 벗어나 삶이 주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 저는 세 아이를 키우는 부모입니다. 그리고 저와 같은 고민을 해본 부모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이들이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혹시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 잘못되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부모로서 우리는 아이들을 고통과 실망으로부터 보호하려는 본능을 가집니다. 아이의 자존감을 지켜주기 위해 지나치게 칭찬하고 또래 집단과 잘 어울리도록 배려하며 실패하지 않도록 개입해 대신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이 아이에게 최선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런 방식이 아이들을 더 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도전하기를 두려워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부족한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성인이 되는 것조차 두려워하는 젊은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젊은 성인들이 부모와 함께 사는 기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전에도 이런 현상은 지속되었는데요. 퓨리서치 센터 조사에 따르면 현재 오십이 퍼센트의 젊은 성인들이 부모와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대공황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이들은 마치 사춘기와 성인기 사이에서 멈춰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아이들이 사용하는 언어에서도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어른처럼 행동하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성숙한 행동을 해야 한다는 걸 마치 특별한 과업처럼 여기는 거죠. 부모로서 우리는 중요한 기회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이들이 강한 정신력을 기르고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개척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기회요. 이것은 단순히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반드시 필요한 역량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그 답이 창의적 사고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세상을 창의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키우는 것입니다. 이 결론에 도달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십 년 넘게 성인 창업가들을 지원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교육과 기술적 지원, 자원을 제공하며 비즈니스를 시작하고 성장하도록 돕는 것이 제 역할이었죠. 그 과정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비슷한 환경과 능력을 가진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제공된 정보를 활용해 성공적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반면 다른 사람은 어려움을 겪으며 제대로 시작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사고방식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나니 자연스럽게 제 아이들에게도 이 사고방식을 어떻게 길러줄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스스로 도전하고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사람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남편과 저는 십오 년 동안 아이들을 창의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으로 키우기 위한 실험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를 처음 실감한 것은 큰아들이 아홉 살 때였습니다. 그때 남편은 지방에 계신 할머니를 방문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큰아들이 물었습니다. 아빠랑 할머니 댁에 같이 갈 수 있어요? 저는 예산이 부족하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비행기 티켓을 직접 살 수 있다면 가능해. 그러자 큰아들은 잠시 고민하더니 다시 물었습니다. 티켓 가격이 얼마예요?
한 장에 약 삼십만 원이야. 그러자 뜻밖의 질문이 나왔습니다. 당근마켓에서 무료 물건을 찾아서 되팔아도 돼요? 저는 놀라면서도 긍정적으로 답했습니다. 그럼 당연하지. 그렇게 여름 내내 큰아들은 당근마켓에서 무료 물건을 찾아 되팔고 쿠키를 구워 팔고 세차 아르바이트까지 하며 돈을 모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그 과정에서 필요한 도움을 주었지만 주도적으로 해결하도록 맡겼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자신의 힘으로 비행기 티켓을 샀습니다. 심지어 저에게 선물까지 사주었죠. 물론 선물을 산 진짜 이유가 저 때문인지 본인을 위한 것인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요. 창의적 사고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울 수 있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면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아이는 그런 걸 못할 거예요. 사업가 기질이 없거든요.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창의적 사고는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가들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집니다. 문제 해결 능력과 창의적 사고는 기회를 제공받고 경험을 쌓으며 길러지는 것입니다. 아이를 창의적 사고를 가진 사람으로 키우는 다섯 가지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용돈을 주지 마세요. 대신 아이가 직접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전하게 하세요. 두 번째, 원하는 것은 직접 비용을 부담하게 하세요. 아이가 정말 원하는 것이 있다면 스스로 돈을 모아 구매하도록 유도하세요. 세 번째, 과도한 물질적 풍요를 제공하지 마세요. 너무 많은 것을 쉽게 얻으면 도전할 이유를 잃게 됩니다. 네 번째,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탐구하도록 지원하세요. 스스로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주세요. 다섯 번째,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와주세요. 부모가 모든 문제를 대신 해결하지 말고 아이가 직접 해결할 수 있도록 유도하세요. 아이들이 반드시 사업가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창의적 사고를 배우는 것은 그들의 삶의 전반에 걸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이들이 안전지대를 벗어나고 도전하며 실패 속에서 배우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그들은 스스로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실패를 경험시키고 스스로 해결할 기회를 주세요. 두 번째, 경제 개념을 가르치세요. 세 번째, 안전지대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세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여 자녀 교육에 적용해보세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아이에게 좋은 부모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남편에게 공유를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육아 정보를 원한다면 똑부.